한 달 전부터 제가 구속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게 이걸 <laughs> 어떻게 구속을 안 시킵니까?
네. 음.
<laughs> 지가 지 입으로 어느 정도냐면 검사들 조롱했다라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 어.
그 돈봉투 김건희 여사한테 받은 돈봉투 그 에스비에스 옛날 보도 보면은 그거를 먼저 강혜경 씨가 이제 진술을 검찰에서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.
예. 예, 예. 예. 음, 음.
그러니까 돈은 쓰고 돈봉투를 이렇게 올려놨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검찰이 오니까 막 짜증내면서 하다가 야, 내 돈봉투 거기 올려놨는데 니들 그것도 못 찾아?
네, 네.
니들 무능한 거 아니야?
아, 진짜?
어, 그렇게 검찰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막 검찰이 화들짝 놀라가지고 어, 돈봉투 어딨어, 돈봉투 어딨어 그래가지고 돈봉투 가져왔다라는 거예요.
진짜?
검찰 완전 빡쳐 있대요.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명태균의 이 태도 때문에 검찰 조롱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는 이거 구속 못 시키면은 다 문 닫아야 됩니다.
음. 음. 네.
제가 보기엔 뭐 어찌됐든 그 구속은 될 텐데 이제 중요한 게 그거예요.
음. 네.
명태균의 효용 가치가 있었어요. 사실은 지금 국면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민주당에서 녹취록을 틀면은 명태균이 거기에다 노이즈를 일으켰어요.
음. 네.
요거는 사실이 아니다, 이거는 아니다. 그래서 또 동등하게 언론들이 또 비중도 실어줘야 되는데 그 노이즈가 없어져요.
음. 맞아요. 예. 음.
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명태균이 김소연 변호사를 통해서 그 입장을 내줘야 돼요.
음.
그러면 이제 명태균의 직접 육성이 아니니까 그것도 좀 약해지지만은 김소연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할까 지금?
<laughs> 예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 용산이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는 것 같아.
예.
지금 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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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요. 예.
그러니까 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김소연이 악의 축이라고 하면서 이준석이 오월 구일 영 시 이십 분에 명태균한테 야, 그 윤희 얘기하는데 경선이라던데 김영선 이 얘기하니까 그거를 악의 축이라고 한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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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예.
근데 그거를 공개함으로 인해서 이, 이 사안이 완벽하게 완결성, 이준석의 표현대로 완결성이 갖춰졌어요.
네. 어, 예, 예.
왜 그렇게 됐는지가 다 이해가 된 거야. 그러니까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얘기 듣자마자 명태균은 또 새벽에 김영선 좀 잘 봐주십시오.
음.
윤석열한테 보내고, 윤석열은 자고 있었겠지.
보내고.
그 여사가 받겠지.
그렇죠. 예.
그래서 <laughs> 그러다가 아침 열 시에 그래서 오월 구일 아침 열 시에 그래가지고 오빠, 명 선생님 이렇게 아침마다 전화하게 할 거야.
예. 그리고 예. 예. 전화를 하고.
오빠 대통령 맞아 오빠.
<laughs> 자격 있어?
어, 어, 자격 있어?
예.
이 얘기하니까 어, 뭐 내가 해주라 했는데 말이 많네.
예. 예. 예.
여기까지 이제 완결성이 다, 다 된 거잖아.
된 거죠. 스토리가. 스토리가 딱 떨어지죠.
그러니까 이거는
더 이상 조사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.
예.
이준석을 조사를 한다라는 거는 김건희, 윤석열도 다 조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
예.
이거는. 어, 그러니까 이거는 김소연이 <laughs> 쏘아올린 작은 공이 지금.
그렇죠. 예. <laughs> 작은 공이다. 파장을 엄청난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.
다만 이제 사건만 봤을 때는 구속을 할 수 있나 그 선상에 있는 것 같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?
증거인멸이 문제인 거예요, 사실은.
네, 예.
음.
그러니까 증거인멸을 휴대전화를 뭐 버리니 태우니 그게 이제 구속의 갈림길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명태균은 구속 안 된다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음, 명태균 스스로.